자, 지금 성현 씨가 칠 등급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어, 저기 친구분이 있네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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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시죠?
성현이가 칠 등급이 맞나요?
아, 맞아요. 성현이 칠 등급이라 칠 등급!
여기는 수원. 성현 씨가 칠 등급이 됐다고 해서 찾아왔다.
누, 누가 내렸어?
야, 이 새끼야, 이리 와봐, 임마. 돈 있어?
아니, 뭐해?
어.
이렇게 패딩을 입고 다니지만 얘들이 다 패딩을 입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씹 쌍남자이기 때문에 어? 하복에 후리스 하나로 이 추운 겨울을 대비할 수 있다고요.
아니, 가난해서 패딩 못 산 거 아니에요?
패딩 집에 있어요. 나 무시하면 안 돼. 뭐야, 롤렉스야, 롤렉스. 이만 오천 원 주고 산 롤렉스. 지금 시험이 십팔 일인가 십칠 일, 십육 일인가 남았는데 제가 어제 사회 공부를 다시 시작했거든요. 이번에 점수 좀 올려보려고요. 네, 저번처럼 안 될 것 같아. 유연이가 있어가지고 올려, 올릴 수 있었는데 유연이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신년 너 이제 안 도와주잖아.
개새끼. 엄마가 그냥.
그냥 이렇게 생겼잖아.
김연이 너 고블린 닮았대.
홀로는 뭐야?
아니 왜 맨날 나한테 고블리나 말하냐. 이거는 이거 차별이야. 이거 인종차별이라고.
몰단이가 뭔지 아나요? 몰단이가 뭔지 아나요?
강은 무슨 기후죠? 지대라고 하고 여기 소나무 많이 나니까 소나무를 집을 짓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의.
아 빨리 내놔.
진짜 고가 씨. 아니 개. 한 명이 있는데.
그렇게 성현 씨는 부자가 되었다.
왜 성현아? 성현아 왜?
아! 아! 저 지금 갔어요.
고맙습니다. 아, 나 오늘은 좀 기분이 괜찮아. 성현이는 평소에 어떤 아이인지?
좀 모자르지만 착한 친구.
아닌 것 같고요.
모자르지만 좀 착한 친구.